안녕하세요, 응큼아재입니다. 이번에는 캐릭터 관련 추천 영상인데요. 아직까지 25레벨 제한인 오픈 베타 기준에서 스킬 빌드적인 부분보다는 캐릭터 관련 특징적인 부분을 중심으로 쉽게 캐릭터를 이해하실 수 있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좀 더 깊이 있는 부분은 정식 오픈 이후 정복자 공략과 함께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캐릭터는 제가 디아블로4에서 처음 생성한 캐릭터인 도적인데요. 숙련만 된다면 가장 다양한 플레이가 가능한 만능 캐릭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도적이 사용하는 무기로는 단검과 활 두 가지인데 개인적으로 재미적인 면에서는 단검이 넘사라는 생각입니다. 스킬 빌드만 잘 구성해서 플레이한다면 매우 화려한 플레이가 가능했는데요. 단점적인 부분은 맷집이 너무 약해서 스치면 죽어버리거나 빈사 상태가 된다는 점입니다. 현재 25레벨 만렙인 오픈 베타에서는 크게 작용하는 부분이 아니지만 차후에 난이도가 올라가고 보스들이 상대적으로 강해진다면 어지간한 손가락으로는 의문사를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활은 매우 무난한 플레이를 보장하는 밸런스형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어느 정도 컨트롤이 익숙해진다면 이동기가 잘 갖추어진 도적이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생존이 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 활은 생존에 좀 더 도움을 줄 수 있는 냉기부여, 단검은 취향껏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덫을 이용한 빌드가 있는데요. 직접 플레이해본 결과 25레벨 기준에서 맹독덫의 데미지는 생각보다 높게 측정이 되더라고요. 차후에 잡몹정리 기준에서 지연 딜링적인 부분이 발목을 잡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재미로 한번 세팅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야만용사입니다. 야만용사는 무기의 종류 부분보다는 스킬의 선택적인 부분으로 컨셉이 나뉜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러한 부분에서도 크게 제약 없이 세 종류의 무기가 데미지적인 밸런스만 잘 맞는다면 스킬에서도 제한 없이 이것저것 다 써서 여러가지 빌드를 구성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만렙 달성 후에도 특정 무기가 다른 무기들에 비해 약하거나 숙련도가 너무 낮다면 그 무기 종류와 관련된 스킬의 선택은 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몇몇 스킬들은 사용하는 무기의 종류를 강제로 바꿀 수도 있는데요. 효율이 떨어진다는 점 감안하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추천드리는 스킬은 결정타라는 스킬이 있는데요. 결정타의 특징은 결정타로 적을 처치하면 결정타의 쿨 타임이 초기화가 된다는 점입니다. 생각보다 데미지가 좀 되고 적지만 범위기라는 점 때문에 1 스킬 포인트의 투자만으로도 밥값을 하는 스킬이니 어지간하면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원소술사는 특별한 제약 없이 본인이 원하는 컨셉으로 육성하셔도 가장 무난하게 플레이가 가능한 캐릭터로 보여지지만 이중 히드라는 꼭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떤 컨셉으로 세팅을 하던 히드라의 유무는 원소술사 캐릭터의 플레이 난이도를 낮춰주는 주력 스킬로서 한번 설치를 해주면 지속적으로 주위에 몬스터를 공격해주는데 생각보다 지속시간도 괜찮고 투사체의 속도도 꽤 빨라서 빗나가는 경우가 많이 없었습니다. 거기에 데미지도 나쁘지 않은 편이라 위상 옵션을 통한 히드라 한 마리 추가만 가져간다면 원소술사의 국밥 스킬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추가적으로 순간이동 또한 빼놓을 수 없는 스킬로 디아2에서처럼 무한 텔레포트는 안되지만 원거리 공격을 하는 원소술사의 이점을 최대한 살릴 수 있는 스킬이니 필수적으로 이 두 개의 스킬은 꼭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얼음 파편을 추천드리는데요. 얼음 파편을 통한 오한과 빙결 그리고 취약 상태까지 챙겨갈 수 있기 때문에 보스몹을 상대로 꽤나 강력한 화력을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취약과 같은 상태 이상 관련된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말씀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번 부탁드립니다.
되겠니?
자, 지금까지 캐릭터 추천이었습니다. 제가 타게임에서 직업 추천을 할 때 늘 하던 이야기가 해보고 재밌는 거 하세요 라고 항상 이야기를 했는데, 특별히 뭐가 세다 약하다 이런 부분보다는 캐릭터의 재미적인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무리 강한 캐릭터라고 해도 내가 플레이할 때 재미가 없다면 결국 시간이 지나면 점점 지루해질 수밖에 없더라고요. 자, 지금까지 저는 응큼아재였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까지 안녕!